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차시에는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기반 최적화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이어서 이번 차시에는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의 빅데이터 생성과 메타 모델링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디지털 트윈 모델을 시뮬레이션해서 시스템의 행위를 예측하거나 성능을 분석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행위 예측이나 성능 분석을 위해서 실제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모델과 필요시 성능 예측을 하는 분석지수 산출 모듈을 합한 그림과 같은 모양의 입력, 출력 예측과 관심 있는 변수를 중심으로 분석 지수를 산출하는 이러한 모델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상 시스템의 행위를 예측하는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을 좌측에, 대상 시스템의 성능 분석을 위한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을 우측에 표시를 했습니다. 좌측은 결정 변수 혹은 관심 변수 X값이 정해진 상태에서 다양한 입력 XT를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모델에 인가해서 출력 YT를 확인함으로써 행위를 예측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측 모델은 이제 X가 정해진 상태에서 관심 변수 XI의 다양한 조합들에 대한 분석지수 Y 분석지수를 산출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디지털 트윈 모델을 개발할 때 드는 비용이나 동작 범위 우선에 비교를 해보게 되면, 실체계가 있을 때 우리는 귀납적 방법으로 운용 빅데이터를 수집하거나 연역적 방법으로 도메인 지식을 이용해서 실제 빅데이터를 기계학습을 통해서 디지털 트윈 데이터 모델을 얻을 수가 있는데, 도메인 지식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도메인 지식을 이용해서 기능이나 운용 규칙을 모델링 형식론 혹은 모델링 틀에 실제 대입함으로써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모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있는 과정에서는 대부분의 경우 도메인과 무관하게 빅데이터 AI 도구를 사용해서 디지털 트윈 데이터 모델을 만들 수가 있지만, 아래의 경우는 도메인에 따라 모델 개발이 필요하고 대부분의 경우에 도구가 있다고 하더라도 도구 사용과 추가적으로 모델 개발을 개발자가 직접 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와 같은 개발 비용에 비해서 시스템의 동작 범위를 보게 되면은 실데이터를 수집한 X 실제 데이터 가장 동작 범위가 작고 X 시뮬레이션이 가장 동작 범위가 크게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실험한 것 중 실체계에 일부 적용하고 실체계를 운용하는 과정에서 수집된 데이터는 실체계의 데이터 중에 일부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분석, 예측, 최적화 시 관심 변수의 범위는 그림과 같이 나타날 수가 있고, 우리는 여기에서 도구 사용을 원활하게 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도구 사용과 추가적으로 모델을 개발하느냐에 따라서 개발 비용이 추가되가 되고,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동작 범위도 또한 정해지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디지털 트윈 모델의 예측 능력을 예측 범위와 응답 속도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실제 앞에서 우리가 소개한 디지털 트윈 모델의 예측 입력 범위, 다시 말하면 what if 시나리오를 출력에 실제 우리가 보게 되면은 실제 시뮬레이션에서의 입력 범위가 데이터 모델보다 크다는 것과 거기에 따라서 출력의 범위도 따라서 커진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똑같은 what if 시나리오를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모델과 데이터 모델에 가하게 되면 이때 시뮬레이션 모델과 데이터 모델의 출력이 같은 값이 나온다고 할 경우라도 응답 시간은 시뮬레이션이 실제로 데이터 모델에 비해서 상당히 상당히 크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당연한 질문은 응답 시간을 시뮬레이션으로 했을 때하고 실제 데이터 모델로 했을 때 만약에 비슷하거나 같게 된다면은 위에 있는 예측 범위를 넓게 보면서도 응답 속도를 줄일 수가 있는 그러한 혜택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느냐? 우리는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빅데이터 한 후에 이것을 다시 학습 과정을 통해서 데이터 모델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때 만들어진 데이터 모델, 우리는 메타 모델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메타 모델링의 개념에 대해서 우선 알아보고 다음 슬라이드에서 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한 대로 우리는 귀납적 접근으로 디지털 트윈 데이터 모델을 만들고 연역적 접근으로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모델을 만들게 됩니다. 앞서 우리가 동기에서 말한 대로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모델이 디지털 트윈 데이터 모델에 비해서 실행 시간이 굉장히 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문제가 뭔지에 따라서 실제 우리가 어떤 입력 시나리오를 사용해서 어떤 출력을 낼 것이냐 하는 것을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보통 우리는 실험 설계법에 의해서 이러한 시뮬레이션 시나리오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다양한 입력 시나리오에 대해서 출력을 얻게 된다면 이 시뮬레이션 결과를 귀납화시켜서 앞에서 우리가 귀납적 접근에서 본 빅데이터와 똑같은 빅데이터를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빅데이터를 관심 변수와 출력의 관계라고 할 때 이 빅데이터를 메타 모델링해서 우리는 디지털 트윈 메타 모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메타라고 하는 뜻은 model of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메타 모델의 뜻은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모델과 메타 모델은 동일한 관심 변수에 대해서 동일한 성능을 나타낸다는 것이 메타 모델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 메타 모델은 실제로 surrogate 모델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많은 분야에서 시뮬레이션이나 시스템 해석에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메타 모델을 만드는 방법은 통계적 방법과 기계학습 방법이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계학습이나 통계적 방법은 똑같이 메타 모델을 정의한 상태에서 메타 모델 속에 있는 파라미터들을 통계적 방법으로 찾아내거나 기계학습으로 찾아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메타 모델 위에서 가설적 모델과 똑같은 개념으로 메타 모델을 정의하게 되고, 여기에 메타 모델의 세 개의 예를 나열했는데 이 세 개의 예 중에서 맨 마지막에 있는 인공신경망은 우리가 위에 빅데이터를 가지고 기계학습으로 구하는 과정, 즉 귀납적 접근에 서는 것과 똑같은 메타 모델이 되겠고요.
RM 위에 있는 response space 모델, 보통 RSM 모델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모델은 관계되는 입력 변수 X와 출력 Y를 다항식적인, 일반적인 다항식입니다. 만약에 X가 X1, X2, X3 이렇게 관심 변수가 있다. Y는 X1과 X1의 제곱, X2와 X2의 제곱, X3와 X2의 제곱. 또 다항식이니까 그 이상의 3승, 4승도 고려할 수가 있고, 이 식을 우리는 가설적 모델로 해서 통계적 방법으로 가설적 모델의 파라메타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Kriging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공간에 있는 점들 사이의 상관관계를 표시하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에서도 파라메타들을 우리는 통계적 방법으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와 같은 메타 모델이 구성이 되면 결과적으로 데이터 모델이 실제로 우리가 귀납적 접근을 사용할 때의 데이터 모델과 결과적으로 똑같은 모델이 구성이 됩니다. 단지 위의 방법과 밑의 방법의 다른 점은, 밑의 방법인 경우에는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 모델을 얻기 위해서 실험 설계에 의해서 입력 X와 출력 Y를 설계하는 것이 위와 조금 다른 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얻어진 모델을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혜택은 동일한 관심 변수를 입력으로 했을 때 디지털 트윈 데이터 모델과 디지털 트윈 메타 모델이 동일한 출력을 내게 되고 동일한 응답 시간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게 메타 모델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메타 모델의 메타 다음에 괄호로 데이터라고 표시한 이유는 메타 모델이 데이터 모델과 프로세스 모델 두 가지로 구성이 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 프로세스 메타 모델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빅데이터의 관심 변수와 출력 대신에 이벤트 리스트를, 다시 말하면 로그 파일을 가지고 이벤트들이 로그 파일과 같이 generation 되기 위해서 어떠한 프로세스로 구성되느냐 하는 걸 찾아내는 게 디지털 트윈 프로세스 메타 모델입니다.
차후에 기회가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로 하고, 오늘은 메타 모델 중에서 데이터 메타 모델에 대해서 응용이 어떤 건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확정적 디지털 트윈 모델, 다시 말하면 디지털 트윈 모델 속에 확률 변수가 없는 경우에는 디지털 트윈 메타 모델을 사용한 최적화가 비교적 단순하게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표시된 이 그림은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기반 최적화를 위해서 이미 설명드린 모델이고, 이 모델을 사용해서 우리는 메타 모델을 만든 후에 메타 모델을 사용해서 시뮬레이션 기반 최적화를 어떻게 하는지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 우리의 최적화 결정 변수 xi와 최적화 지수 YOF가 그림과 같이 정의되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이 xi를 변경하면서 YOF 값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 이 측정된 것을 빅데이터화 시키면 XI와 YOF 사이의 관계를 알 수가 있고, 이 관계를 메타 모델링, 이 경우에 단순하게 기계학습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기계학습을 이용해서 디지털 트윈 메타 모델, 이 경우에는 앞서 설명한 대로 데이터 모델이 되겠죠. 자, 이 데이터 모델은 XI가 변할 때 Y 값을 바로 추측할 수 있는 데이터 모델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데이터 모델을 사용해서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모델의 출력을 모델 프리 최적화 알고리즘의 입력으로 하게 되면 이 최적화 알고리즘에서는 최적화에 필요한 새로운 xi 값을 출력하게 되고, 이 값을 대입해서 디지털 트윈 메타 모델을 실행시키고 다시 출력 값을 YOF 값이죠. 구해서 최적화 알고리즘에 입력을 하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그림은 디지털 트윈 메타 모델이 실제 위에 표시한 시뮬레이션 모델을 대치해서 최적화에 사용됐는데, 이 경우에 메타 모델 기반 최적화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자, 우리는 두 가지로 요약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효율성입니다. 두 번째는 유연성입니다. 효율성이라고 하는 것은 위의 그림에서 최적화 루프, 다시 말하면 YOF의 현재 값을 받아서 새로운 XI 값을 생성하는 최적화 알고리즘이 다시 디지털 트윈 메타 모델의 입력으로 XI를 generation해서 루프를 돌게 되는데, 최적화 루프를 반복적으로 돌아서 최적화 값이 산출되면 정지를 하게 되는데, 이 루프가 100번 돌지, 1000번 돌지, 10,000번 돌지는 우리의 최적화 알고리즘의 정지 조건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 매 루프마다 메타 모델을 실행하게 되는데, 디지털 트윈 메타 모델은 실행 시간이 우리가 보통 다루는 데이터 모델과 똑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입력 XI를 가지고 출력 YF를 즉시에 계산하기 때문에 위에 있는 시뮬레이션 모델과는 달리 모델의 실행 시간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유연성 입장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XI를 변수를 예를 들어 가지고 5개를 사용했다고 합시다. X1, X2, X3, X4, X5 5개를 사용해서 실험을 수행하고 5개에 대한 YOF 값을 빅데이터화 했다고 할 경우에, 만약에 5개 중에 2개만을 결정 변수로 사용한다면, X1과 X3를 결정 변수로 사용한다면 X2나 X4, X5는 고정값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5개의 결정 변수를 가지고 실험을 한다고 하더라도 관심이 대상이 되는 우리의 결정 변수는 그 중에 일부만 가지고도 최적화를 시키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연하게 최적화 과정을 수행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이 디지털 트윈 모델이 stochastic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경우, 다시 말하면 디지털 트윈 모델 속에 확률 변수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메타 모델은 어떻게 되며, 그러한 메타 모델이 실시간 성능 예측에 필요한 이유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앞에서 stochastic 디지털 트윈 모델의 시뮬레이션 기반 최적화에서 사용한 그림입니다. 관심 변수 XI를 변경시켜서 출력을 측정할 경우에 이 출력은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모델 속에 포함되어 있는 P라고 하는 확률 변수 때문에 출력을 측정할 때마다 틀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실험을 R이라고 하는 반복 횟수를 여러 번 해서 측정을 해서 실제로 이 모든 측정값을 가지고 평균을 취하고 평균에다가 추가적으로 표본 오차를 더한 신뢰 구간, 다시 말해서 이 confidence interval을 실제 성능 지수로 사용한다고 설명을 이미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메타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도 관심 변수를 계속 바꾸면서 우리가 실험을 R번 반복하고 거기에서 한 개의 성능 지수를 confidence interval로 구하고 이거를 계속해서 XI를 바꾸면서 이 과정을 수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빅데이터로 XI 값 여러 가지의 XI 시나리오를 이 confidence interval로 우리가 실제 빅데이터를 만들게 되고 이것을 통해서 메타 모델링을 하게 되면 입력이 관심 변수 XI가 되고 출력이 이 confidence interval 성능 지수가 되겠습니다. 이 성능 지수를 한 개를 구하기 위해서는 위의 그림과 같이 R번 반복 실험을 하고 그걸 가지고 우리는 통계 처리를 통해서 confidence interval을 구한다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이 했을 때 우리한테 실시간 성능 예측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 하게 되면 실제 우리가 이 메타 모델을 사용하지 않고 XI에 대한 confidence interval을 구한다고 했을 때 한 개의 XI 값을 한 번 시뮬레이션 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1초라고 가정해 봅시다. 이 1초라고 하는 시간은 길 수도 있지만 시뮬레이션 모델이 복잡한 경우에는 실제는 1초보다도 더 많은 시간이 실행이 됩니다. 자, 이 1초라고 가정을 한 후에 XI를 변수가 3개고 각각의 변수의 범위가 10개라고 하면 XI 전체는 1000개가 되고 각각에 대해서 20번 시뮬레이션을 반복한다. 즉 R을 20이라고 할 때 총 시뮬레이션 시간이 2만 초가 됩니다. 이 2만 초는 대개 5시간 30분 정도 되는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여기서 실제 한 번 시뮬레이션 하는데 필요한 시간을 10초라고 해버리면 이거는 굉장히 큰 시간이 되겠죠. 50시간이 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실제로 시뮬레이션을 하지 않고 메타 모델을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 우리는 응답 시간이 거의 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stochastic digital twin meta model, 즉 neural network 마지막 모델이라고 하면 우리는 관심 변수를 입력하면 즉시 성능 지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 성능 예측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성능 예측은 단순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모델은 시뮬레이션 기반 최적화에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번 차시에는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데이터의 메타 모델링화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강의 자료를 복습해 오시고 질문사항은 Q&A 게시판을 이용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